오늘 말씀은 창세기 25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키워드는 아브라함의 죽음, 이스마엘의 족보, 하늘에 속한 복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압브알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아브라함은 후처인 그두라를 맞이합니다. 아마도 사라의 죽음 이후에 그를 맞이하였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두라에게서도 많은 자손을 낳습니다. 그러나 언약의 자손으로서 복을 받고 모든 소유를 상속받는 것은 이삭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두라의 후손이 이스마엘처럼 자기 땅을 떠나 살게 합니다. 그들은 동방에 자리를 잡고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들을 미워하여 쫓아낸 것 같진 않습니다. 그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다른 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것은 이전에 이삭과 이스마엘에게서 갈등이 생겼던 것을 차단하고 약속의 계보를 이어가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대로 언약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장수하다가 평안히 잠들었습니다.
그는 아내 사라와 함께 막벨라 굴에 묻혔습니다. 그는 비록 죽었지만 약속의 땅에 잠들었고 그의 후손을 남김으로 약속의 미래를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복의 근원으로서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장수하다가 평안히 잠들게 하셨습니다. 이삭에게는 복을 주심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또한 여기에는 이스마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약속으로서 또 다른 민족 많은 후손이 나왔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마엘 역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갑니다. 그 역시 평안히 살다가 죽었으며 한 민족의 아버지로 생을 마쳤습니다. 그두라에게서 나온 후손과 아브라함의 평안한 죽음, 이삭이 받은 복과 삶, 이스마엘의 족보를 아우르는 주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약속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죽기까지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가 주신 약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이후에도 약속을 계속 이루어 가십니다. 그 이야기가 이어지는 이삭의 이야기이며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세상을 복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세대를 거듭하면서 계속됩니다. 사람은 죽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시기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한 인생을 사는 사람은 이룰 수 없는 역사이지만 하나님에 의해서 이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와 같이 한 뜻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세상을 복주시고 그 가운데 살게 하시려는 그 뜻입니다. 하나님은 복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복이 언약의 후손은 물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전해집니다. 하나님의 계속되는 역사 속에 우리 삶이 들어있습니다. 우리의 역사의 바톤을 다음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넘겨줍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살다가 죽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역사에 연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누리게 합니다. 그 안에 있는 모든 평안과 기쁨, 참된 인생의 의미를 찾고 누리게 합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가 본 것은 일부였지만 그 일부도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그것도 일부입니다. 그러나 그 일부도 역시 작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기쁨, 삶의 의미는 장차 받을 것에 비하면 작은 것임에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할 수 있을 만큼 큰 힘을 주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은 우리에게 주신 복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우리가 받아 누리는 복은 하늘의 복입니다. 그 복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오늘 하루 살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전하며 살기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도 겸허히 이기며 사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찌나 큰지 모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그 사실을 확인하며 삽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된 삶을 누리고 또한 그 은혜를 나누며 살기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하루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